여느 때와 다름없이 평화로운 사무실. 키보드 소리만이 나른한 오후의 정적을 깨트리고 있었죠. 저는 왠지 모르게 마음이 편안했어요. 맡은 일을 완벽하게 해내고 있다는 뿌듯함 때문이었을까요? 그런데 문득 고개를 들었을 때 제 눈은 저 멀리 서 있는 낯익은 그림자를 붙잡았어요. 십 년. 그 오랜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심장은 그 존재를 기어이 기억해냈습니다. 쿵! 악몽이 재림한 것 같은 섬뜩한 기시감. 제 세상이 일순간 정지하는 듯 했습니다. 그는 여전히 그 특유의 거만하고 재수없는 표정으로 어슬렁거리고 있었어요. 마치 세상 모든 것이 자기 발 아래에 있다는 듯이. 다행히 그는 저를 알아보지 못하는 것 같았어요. 십 년 전, 그 지옥 같았던 시절에 저는 감히 그의 눈을 마주할 수도 없었으니까요. 하지만 저에게는 어제 일처럼 생생한 기억이었죠. 책상 아래로 숨어버리고 싶다는 충동이 온몸을 휘감았습니다. 다시 그때로 돌아간 것 같아 숨조차 제대로 쉴 수 없었죠. 그때였어요. 옆자리 대리님들의 대화가 제 귓가에 맴돌았죠. 쟤 신임이라더라? 응, 우리 팀으로 왔다던데? 그 말을 듣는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. 공포에 질려있던 마음속에 이상한 깨달음이 번졌어요. 이건 우연이 아니야. 이건 신의 계시다. 지난 십 년간 억눌렸던 분노와 좌절이 싸늘한 이성 아래 새로운 기회로 탈바꿈하는 순간이었죠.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했습니다. 이번엔 두려움이 아닌 차가운 전율로. 다음 날 아침 차가운 서류 뭉치를 그의 책상에 던지듯 내려놓았습니다. 오오씨, 이거 오늘까지 끝내세요. 무심한 제 말에 그의 얼굴은 순식간에 사색이 되었죠. 십 년 전, 저를 괴롭히던 그 오만한 얼굴 위로 당황과 공포가 스치는 모습. 그제야 그는 저를 어렴풋이 기억해내는 듯 했습니다. 그래, 이제부터 시작이야. 그가 저에게 가했던 보이지 않는 압박과 고통을 그대로 돌려주기로 마음먹었습니다. 밤늦도록 사무실에 남아 혼자 울면서 일하는 그의 모습은 저에게 완벽한 복수이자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 같았습니다. 결국 그는 한 달도 채 버티지 못하고 회사를 떠났습니다. 십 년 묵은 체증이 뻥 뚫리는 듯한 시원함.
제 가슴을 짓눌렀던 무거운 돌덩이가 드디어 사라진 것 같았죠. 하지만 마냥 통쾌하기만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. 길고 길었던 복수의 끝에서 저는 생각에 잠겼습니다. 나라면 다시 그때로 돌아간다면 과연 다른 선택을 했을까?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했을 것 같나요? 당신의 솔직한 이야기도 댓글로 남겨주세요.